오늘도 재밌는 챔피언으로 탑가기 컨텐츠. 오늘은 짱 재밌는 케넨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또 그 중에서도 에이디 케넨인데요. 제가 만든 build는 아니고 유럽 서버에 챌린저 케넨 장인분이 계시거든요. 이분이신데 템트리가 너무 신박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보니까 에이디 케넨을 좀 주로 하시더라고 최근에. 이게 룬은 치속이 사라지고 집공을 들고요. 템트리는 이렇게 크라켄 구인수 마체 란두인 뭐 이렇게 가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근데 좀 특이한 게 원래 에이디 케넨 할 때는 몰락검이 필수거든요. 이 장인분은 몰락검을 가지 않아요. 그게 좀 특이한 것 같아. 아니 템트리 자체가 너무 꿀잼이야. 너무 재밌어 보이긴 하죠. 유럽 챌린저 케넨 장인분의 build 한번 사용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자고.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아트록스 상대로 한 판 가볼 거고요. 맛 봐보자. 무슨 맛이려나? 좀 궁금한데? 와달라는데? 어 깜짝아. 좀 카이팅 하면서 ward 받고 그냥 싸워요. 미안. 어? 아니 그게 맞아? 진짜 모름. 아트 텔레포트 빼긴 해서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사실. 일단 아트록스 상대로 한번 실험해 볼게요. 유성 아트록스라 어떨지 모르겠네. 아 근데 초반에 피가 좀 많이 빠져서 그게 좀 귀찮긴 하다, 다른 거보다. 좀 카이팅 해주면서 거리를 절대 주면 안 돼요. 아 근데 이거 아트 어차피 텔 없으니까 집 다녀오자. 에이디 케넨이라 라인전이 이게 좀 많이 세긴 해. 에이피보다 세긴 해. 프리징 가야겠지? 이걸 들어와 진짜? 들어가시고 들어오면 죽는 거야? 이 짱센 쥐돌이라고? 와 집공으로 이백 데미지 넣었어? 아니 근데 확실히 지금 이 집공 value가 너무 좋다. 예? <laughs> 아니 그냥 냅다 궁을 켜버리네. 깜짝 놀랐잖아. 아 근데 요새 bottom은 뭔가 반반 가는 걸 반반 가기가 좀 힘든가 봐요. 평타 섞어주면서 할만해요 괜춘? 평타 섞어주면서 들어가시고. 요새 bottom이 뭔가 우리 팀이 터지거나 우리 팀이 터트리거나야. 뭔가 반반 가는 구도를 본 적이 없어 최근에. 요새 meta가 좀 그런가 봐. 일단 top은 이러면 끝나긴 했죠? 에코가 좀 잘 봐주긴 했다. 얘들아 가줄게. 이거 아닌 것 같아 근데. top이나 갑시다 저는. 어? stun 넣어줬어? 평타 계속 섞어주면서?
열심히 카이팅하고 있긴 해. 어떻게 안 되나? 까비다. 확실히 이 에이디 케넨이 좀 때리는 맛이 있네요. 크라켄 나오면 좀 더 찰지긴 할 듯? 확실히 좀 때리는 맛이 있네. 에이디 케넨 할 때는 사실 합류 자체를 안 하는 게 맞긴 해. 이제부터 사이드 위주로 갈게요. 절대 합류를 하지마. 일단 크라켄까지 나왔습니다. 이 크라켄 케넨 맛 봐보자고. 어? 이걸 안 빼? 자, 평타 섞어주면서 들어가시고. <laughs> 아, 괜찮은데요? 확실히 찰지네. 사이드 우직하게 밀어줍시다. 이 엄청 빠른 공속으로. 현재 공속은 일 점 오이? 이 스킬 키면 일 점 팔까지 올라가네. 야스오랑 일 대일 하면 이길만한가? 이게 장막 때문에 좀 귀찮긴 하거든요? 이길만한다. <laughs> 이게 에이디 케넨? 야스오 장막 있어도 이기네요. 와, 근데 일 대일 진짜 세다. 자, 사이드 우직하게 밀어주면서. 뭐야, 누가 텔 썼어요. 자, 잘 가시고. 절대 안 당하지. 이게 사이드를 간다고 죽으면 안 돼. 최대한 안 죽는 선에서 하는 게 맞습니다. 와, 구인수까지 떴습니다 일단. 아니, 구인수까지 뜨면은 얼마나 재밌을까. <laughs> 벌써 재밌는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이제 치속이 사라져서 그건 좀 아쉽긴 한데. 와, 공속 이 점 사까지 올라간다 지금. 이게 에이디 케넨을 할 때는 무조건 Q를 마지막에 찍어야 돼요. 자, 합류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일단 밀고 생각해 나는. 미안합니다. 나 어떡하냐? 죽고 싶지 않은데? 필수! 아! 아, 내 구인수 좀 실험해보고 싶은데. 아트록스 상대로 한번 실험해봐? 아트랑 일 대일 한번? 아트님 일 대일 하자. 평타 섞어주면서? <laughs> 이게 그 공속 케넨이지? 아, 야무진데? 이게 몰락검 케넨하고는 좀 다른 맛이긴 하네요. 아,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트가 이쪽으로 와주지 않을까? 여기서 눈 마주치겠다. 아, 이런 거? 들어가시고. 아, 공속이 진짜 야무진데? 아, 이거 너무 재밌는데요? 일단 란두인까지 나왔습니다. 이제 안 죽으면서 진짜 센 그런 케넨 완성. 어, 미안. 근데 저 란두인이 있어서 사실 별로 안 무섭긴 해. 좀 카이팅 해주면서 싸울래? 싸우자 야스오. <laughs> 좀 카이팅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와, 근데 란두인까지 뜨니까 진짜 이거 뉴메타가 아니라 꽤 괜찮은데요. 이게 케넨 장인분이 쓰시는 이유가 있네. 진짜 실전용 빌드다. 어, 깜짝아, 누구세요?
제발! 와! 어떻게 탔어? 이게 집공 구인수 케넨? 이러면 사이드 뚫었다. 공속이 이 점 육까지 올라가네요. 여기까지만 밀고 집 다녀오자. 얘들아 텔 써줄게. 이런 건 가줄게요. 근데 이긴 거 같네? 바론 먹고 끝내자 이러면. 구인수 케넨이라 바론도 빠를 거예요. 아 근데 이거 진짜로 괜찮은데? 아니 너무 맛있는데요? 역시 장인분의 빌드야. 얘들아 나 거기 없긴 해. 근데 케넨은 이게 맞아. 그냥 밀게요. 케넨은 이게 맞다. 절대 합류를 하지마. 오케이, 일단 마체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번 턴에 사형이기 때문에 그냥 나는 사이드 가. 이게 에이디 케넨은 한타 가봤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거든? 그냥 감정적인 사이드. 굉장히 감정적으로 마구마구 밀어줄게요. 짱 빠르죠, 미는 거? <laughs> 좀 많이 빠르긴 하네. 어? 들어가시고. 오케이. 바로 그거야. <laughs> 미는 거 진짜 빠르네. 트타와 함께라면? 두 배로 빠르지 않을까? 와, 공속 삼까지 올라가네요? 지지. 너무 재밌겠다 진짜. 이게 집공 케넨이 확실히 괜찮네. 아니 처음에 좀 의심했거든요? 몰락검을 안 간다고? 이러면서 좀 의심을 했었는데 완전 사이드 최강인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극공속 케넨 한 판 해봤는데 확실히 좋은 것 같죠? 약간 후핑용으로 괜찮은 것 같아. 딜량은 이 등 했네요. 다음 판 가보자고. 지지. 자, 전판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스카너 상대로 가볼 거고요. 이번 판은 본캐 솔랭 렝가 한 판 가보자고. 아, 네, 이번 판 스카너만 빼면은 사실 극딜 렝가가 좀 맛있긴 한데 잘 크면은 극딜 쪽으로 가보고 아니면은 뭐 히드라트리 갈게요. 피해주고. 아니 이게 확실히 렝가로 스카너 좀 귀찮긴 해. 렝가가 탱커 애들을 잘 못 잡아서 아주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 삼 타 쓸 때 강화 더블유. 아 까비. 아깝다. 잡을만 했는데. 이러면 텔포까지 뺐죠? 괜춘. 이런 거 가요? 삼 타 쓸 때? 들어가시고 승전보로 살! 아 살았다. 이러면 텔포도 아낄만 하겠다. 시작이 좋은데요? 브랜드가 top 한번 오려나? 풀어주고. 와 아프긴 하다. 뼈방패 빼주고 지금 여기까지. 이거 궁극기 찍고 킬각 보자. 사 스택 만들어주고 잡아볼게요.
저만 점멸이 있는 턴이라 풀 써서 화끈하게. 아, 근데 이 판 이렇게 잘 크면 극딜렝가 해도 되겠는데? 라인전 자체가 좀 무난하다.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어차피 bottom 쪽이 이기고 있어서 급하게 할 거 없긴 하다. 그냥 불드라 뜰 때까지는 파밍합시다. 아니? 그럼 재미없어. 난 싸운다. <laughs> 딜교환도 이길만은 하네요. 이쪽을 봐줘야겠는데? 간중. 아이고, 이게 이렇게 돼? 오, 살긴 했다. 몰라 몰라, 나도 텔 써줄게. 간다. 그렇지. 바쁘다 바빠. 이러면 불드라까지 나왔습니다. 잘 크긴 했다. 자, 이런 거 그냥 가요. 피해주고 가자. 들어가시고. 유충 여섯 개의 렝가? 반드시 밀어. 어? 죽은 거 같은데? 안돼. <laughs> 까비. 근데 사실 저 제압골도 아니라 이득이긴 해요. mid bottom 밀어서 이득이긴 해. 나 궁 키고 가줄 수 있긴 해. 잡아주고 다음 노플이야. 그렇지. 이런 거 텔포 한번 써볼게요. 어, 트트랑 눈 마주치면 플래시까지 뺐네. 얘들아, 내가 궁 키고 애쉬 한번 잘라줄게. 어? 브랜드를 잘라줘야겠는데요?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일단 브랜드 잘랐어. 이런 바론 먹을만 하지 않나? 와, 바론 먹었다. 애쉬가 여기서? 애쉬님. <laughs> 안됩니다. 오케이, 원형마까지 나왔다. 그냥 궁극기 이제부터 막혀요. 이런 거 자르자. 한 턴 빠지고 들어가시고. 이제부터 원형나 떠서 그냥 궁극기 막 쓰면 돼. 이게 맞아. 끝난 거 같죠 이러면? 아닌가? 끝내긴 좀 애매한가? 묶어놓긴 했는데. 끝났다. 지지. 아주 좋았고. 캐리 극딜 렝가 야무지게 보여드렸다. 딜량은 일 등 했네요. 오케이, 지지. 전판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사실 피오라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이게 또 클레드가 나오면 피오라를 해야겠죠? 가보자고. 클레드의 카운터가 또 피오라기 때문에 피오라 좀 오랜만에 한다. 근데 요새 클레드 장인분들은 피오라를 밴 안 하네요. 피오라 너프 먹고 좀 할만한가 보다. 그죠?
어? 이거 점화 클레드라 조심하긴 해야 돼요. 그냥 착취만 터뜨려주면서 초반에. 어차피 가면 갈수록 피오라가 유리한 구도이기 때문에. 응수를 한번 씹어주고. 미안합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이 정도라고? 집 빨리 다녀옵시다. 내 근처에 누누 있어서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Nice!
적을 처치.
Nice ganking. 이러면 좀 시작이 좋긴 하네. 표식. 클레드 아프긴 하다. 다음 턴에 근데 킬각 볼만도 해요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을만, 잡을만도 한데?
더블 킬.
자, 들어가시고. 아까 플래시 빠졌으면 죽어야지. 이게 맞지. 이거 계속 클레드 뚫어줄게요. 사실상 라인전은 거의 이겼다고 보면 돼. 표식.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플래시까지 뺐네? 괜히 카운터가 아니라고? 이게 카운터지. 자, 이러면 맛있는 포탈골드까지? 톡. 달다. <laughs> 이게 또 피오라가 철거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피오라 철거는 진짜 맛있긴 해. 이제 클레드가 잘 안 싸워준다. top 구도가 워낙 망가져서 집 한번 끊어주고. 화났다 화났다. 뭐야? <laughs> 아니 왜 들어와놓고 갑자기 빠져? 응수 빠져서 싸워주는 줄? 잡, 잡을만한디? 도망가네.
학살 중.
이걸 집을 안 가? 바로 컷.
아군이 당했죠.
포블까지 밀만한데요 이러면? 오케이, 일단 포블까지. 너무 맛있고. 히드라까지 나왔습니다. 그냥 피오라도 케넨처럼 사이드 위주로 가면 되긴 해. 오늘따라 사이드 챔피언 많이 하게 되긴 하네요. 아니 클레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아? 나 끝까지 가?
바로 잡아주고. <laughs> 상성이 확실히 피오라가 너무 좋긴 하네요. 이게 카운터지? 어? 클레드 이 스킬 빠졌다. 이런거? 이 스킬 빠졌잖아. 응수를 좀 늦게 쓰긴 했는데 사실상 이길만 해요? 어? <laughs> 안됩니다. 난 다시 타도 잡아. 사실상 이러면 사이드 뚫었죠? 쭉 밀어 그냥. 절대 합류를 하지마. 피오라도? 이게 맞아. 자크형 나 오긴 했는데 죽니? 오, 진짜 다행이다. 살리긴 했어? 피오라가 한번 캐리해볼게요. 게임 자체가 막 유리하진 않은데 근데 또 사이드의 피오라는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라고 하자마자 죽을 것 같아요. 와, 딜 봐. 너무 세다. 아, 근데 진짜 다이애나가 너무 센데? <laughs> 자, 일단 일 차 밀어주고 다음. 난 일단 밀고 생각해. 클레드나 내가 계속 잡아주자 이러면.
적은 전설적
클레드가 궁 쓰고 도망가네. 일단 바로 먹히긴 했다. 이 게임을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까? 일단 열심히 해볼게요. 이런 거 그냥 갈게요. 여기까지. 스칼 한번 내리게 하고. 뭐 칼리스타가 왔는데? 이러면 텔 쓸게. 칼리가 여기 왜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슬로우 넣어놨거든? 까비. 그래도 게임 좀 비볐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와.
적에게
<laughs> 이걸 이렇게 져? 아쉽게 역전은 못했네요. 이번 판 라인전 자체는 나쁘지 않게 해서.